안녕하세요. 하늘버스입니다. 오늘도 빠르면서 간단하게 뉴스를 분석하겠습니다. 페이스북 벌금 폭탄, 가상화폐 경고라고 제목을 게재했어요. 페이스북이 현재 이 미국 FTC에 벌금을 부과받았는데 금액이 개인정보 위반 건으로 최대예요. 5조 9천억이에요. 어마어마해요, 진짜. 그래서 이거 관련된 내용, 그리고 이건 음모론적인 얘기예요. 가상화폐 리브라가 이것 때문에 경고를 받은 게 아니냐라는 내용을 설명하고자 제목을 이렇게 게재했습니다. 내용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페이스북 어마어마해요. 인구가 실사용자가 21억 명이에요. 진짜 이거는 21억 명한테 100원씩만 받아도 어딥니까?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런데 승승장구하려고 했던 그 페이스북이 갑자기 휘청거렸던 건 첫 번째, 이 IT 기업, 트럼프 정부가 IT 기업 반독점 조사하겠다라고 압박을 넣었죠. 그리고 두 번째, 이게 가장 큰 발목을 잡았던 건데 페이스북이 개인정보 유출을 좀 대놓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2018년도에 그게 걸려서 연방거래위원회, 미국 FTC가 조사를 하게 되죠. 그리고 결말이 지금 나온 거예요. 2019년도 7월에. 어떻게? 무지막지한 벌금 5조 9천억을 부과하는 방향으로요. 그래서 여기 얘기가 나옵니다. 이 미국 언론에 따르면 미국 연방거래위원회가 최근 50억 달러 벌금 합의안에 표결에 붙여서 승인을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뭔 말이냐? 페이스북 이용자의 8700만 명의 개인정보 도용건에 해서 페이스북 관리 소홀 책임을 물린 거예요. 한마디로 어마어마한 거예요. 왜? 지금까지 2012년도 구글에 부과된 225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250억이에요. 요 정도가 최대 금액이었는데 지금 사상 최고치 5조에 가까운 벌금을 부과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죠. 미국 정부가 미국의 이 일자리를 창출해야 된다고 트럼프 정부가 그렇게 외치고 있는 판국에 페이스북이 해외에서도 반독점으로 지금 유럽, EU에서도 지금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자국 내 기업을 공격을 한 거예요. 그쵸? 왜냐하면 자국 기업을 어느 정도 보호해주는 게 또 원래 모든 이 자본 시스템 국가의 하나의 축인데 이걸 어겨가면서 페이스북을 아주 크게 한방 때립니다.
물론 개인정보가 진짜 중요해요. 당연히. 개인정보를 유출을 8700만 건을 했으니까 이것도 진짜 응징을 해야죠. 당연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아시잖아요. 뭐 100만 명 유출해도 아이고 뭐 죄송합니다, 다음에 더 하겠습니다, 사과드립니다 라고 사과문 발표하고 끝나잖아요, 그냥. 그래서 뭐 불만 있으세요? 그러면 법원에 고소하세요 라고 뭐 너무 당당한 태도 보여주잖아요. 그게 한두 기업이 아니니까 우리나라는. 근데 미국이 본보기로 이 개인정보 관련된 게 중요하다라고 판결을 내린 건 정말 중요해요. 맞아요. 아주 괜찮은 판결이고 당연히 이렇게 큰 벌금을 부과해야지 다음에 페이스북 다음에 이제 하는 기업들이 개인정보를 더욱더 잘 지키겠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음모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상황이 이상하게 그렇게 끼워 맞춰져요. 네, 제가 미국 대통령도 아니고 미국의 고위관리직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모든 얘기에 100% 맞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정보가 유출되는 거를 어느 정도 끼워 맞춰 가면서 이제 추측을 하는 거죠. 예측을. 모든 게 다 그래요. 언론들도 그러고 신문도 그러고 뭐 사설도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저도 이제 음모론을 하나 이번에 하고 싶은 게 너무 흐름이 뻔히 보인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가 뻔히 보이냐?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가상화폐 특히 뭐 비트코인이 당연히 대표적인데 지금 트럼프가 이 리브라, 페이스북의 리브라 가상화폐에 되게 부정적인 인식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엄청나게. 리브라는 그러니까 화폐가 아니다. 미국 정부의 관리 안에 있어야 된다. 라면서 거의 페이스북을 맹공격하는 방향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참고로 이 페이스북 리브라 관련된 내용은 제가 i 카드 하나 만들 테니까 여기 누르시면 바로 보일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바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기사를 읽어볼게요. 트럼프 대통령이 페이스북 가상화폐 리브라 도입에 은행인가가 반드시 거의 필요하다라는 걸 밝혀요. 뭔 말이냐? 나는 비트코인과 다른 암호화폐 팬이 아니다 라면서 이 가상화폐가 부정적인 거를 또 한번 보여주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그것은 돈이 아니고 그것이 가치가 매우 변동성이 있고, 맞는 말만 하는 거예요. 변동성이 엄청나잖아요. 화폐로서는 값어치가 없어요. 가상화폐는. 투자의 이 수익 그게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이 허공, 왜 허공이라고 얘기를 하냐? 가상화폐의 실질적인 주된 이 업체들이 없어서 그래요. 가상화폐의 가장 큰 장점이 누구한테 속하지 않고 이게 한정된 물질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를 하는 건 총대를 맬 사람이 없다 이거예요. 가상화폐를 컨트롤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허공에 기반을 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규제되지 않는 암호화 자산은 불법적인 행동을 촉진할 수 있다라고 밝혀요.
한마디로 여기 나오죠. 페이스북 가상화폐 리브라는 지지대, 아까 말씀드린 지지대 신뢰성이 없기 때문에 페이스북이나 다른 기업들이 은행이 되길 원한다면 다른 국가나 해외 은행처럼 새로 은행 인가를 요청해야 된다. 그리고 모든 은행 규제를 적용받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뭔 말이냐? 뒤에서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미국은 세계적인 신뢰할 수 있고 강력한 법정화폐인 달러, 이게 가장 큰 핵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달러가 세계 최고의 통화다라고 한 번 더 주장을 합니다. 뭔 말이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헷갈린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또 많을 수 있기 때문에 뒤에 설명을 붙이겠습니다. 그래서 왜 헷갈리는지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우리나라 한국은행과 우리나라의 시장, 지금 여기 시장이라고 쓸 거예요. 시장에 관련된 얘기를 할 거예요. 모든 국가가 경제 시스템을 좌지우지하면서 컨트롤을 하는 거예요. 그쵸? 한국은행도 우리나라 시장을 컨트롤하는 거잖아요. 시장이 한국은행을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현재까지. 분명한 건 베네수엘라나 이런 경제가 무너진 데는 국가가 시장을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국가를 컨트롤해요. 왜? 국가의 권위가 바닥을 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항상 이 국가 경제 시스템은 시장을 컨트롤할 때 권위가 있어줘야 돼요. 그래야 시장이 말을 듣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제가 유튜브 뭐 100만 명 만들겠습니다, 광고 좀 내겠습니다 라고 해서 사람들이 보는 신뢰도랑 저기 진짜 1인자분들, 그 막 100만 명 실제 유지하고 계신 분들, 그분들이 얘기하는 거랑 신뢰성이 다르단 말이에요. 권위가. 당연히 누구 말을 듣겠어요? 제 말을 듣겠어요? 아니면 그 100만 명 유튜브 구독자 분 말씀을 듣겠어요? 뻔한 거예요. 그 말은 정리를 다시 하자면 국가가 결국은 시장을 컨트롤해야 돼요. 그걸 뭘로 컨트롤하냐? 화폐로 컨트롤을 해요. 항상. 그렇잖아요. 화폐의 양을 엄청나게 늘리면 당연히 이에 뭐 연동돼서 움직이고, 만약에 화폐의 양을 줄이면 당연히 경제도 이에 연동돼서 왔다 갔다 해요. 그렇기 때문에 통화 시스템이 국가 경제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기본이에요. 모든 시스템, 자본주의 시스템의 기초예요. 근데 왜 이 얘기를 꺼냈냐? 이 페이스북이 주도하는 리브라가 지금 여기 국가와 시장의 이 컨트롤 싸움에서 끼어들겠다라는 거예요. 왜? 리브라가 페이스북이 총대를 메고 전 세계 각국 다 IT 대기업들과 협약을 맺으면서 하는 건데, 국가가 하지 못하는 이 빈틈에서 내가 시장과 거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국가 입장에서는 내가 100만 원, 100만 원 계속 컨트롤 아주 잘하고 있어서 입맛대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페이스북이 만에 하나 한다고 해서 성공을 해가지고 내가 100을 컨트롤했던 걸 이제 막 70, 그리고 페이스북 리브라가 30을 한다고 하면 국가의 영향력이 그만큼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당연히 페이스북이 그만큼 영향력이 세질 수밖에 없고 국가가 이거를 허용을 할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해요. 이거를 허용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가진 이 기득권을 내려놓겠다라는 얘기랑 다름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얘기할 게 있어요. 비트코인. 이 비트코인은 이게 안 돼요. 왜 안 되냐? 비트코인은 페이스북이나 이런 총대를 매는 회사가 없어요. 완전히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지지대가 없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한 게 이거를 주체적인 세력도 없고 다 나눠서 가져가는 일종의 정말 막 쪼개져 가지고 내가 다 주주입니다. 그래서 대주주가 누구요? 라고 할 때 대주주는 국민들인데요? 라고 하는 포스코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컨트롤 자체가 안 돼요. 근데 리브라는 페이스북이 총대를 맸기 때문에 국가가 만약에 얘가 말을 안 들으면 페이스북을 쪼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비트코인과 차이점이에요. 만약에 국가가 비트코인을 쪼야 되는데 비트코인에서 어떻게 쫄 거예요? 그쵸? 물론 쪼는 방법이 많아요. 압박하는 방법은 많아요. 다만 그만큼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지금 얘기를 트럼프 대통령이나 각국 정부들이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리브라에 대한 우려 섞인 모습을 계속 보이는 게 비트코인은 총대를 매는 기업이 없어요. 그쵸? 총대를 매는 주체가 없단 말이에요. 주체가 있지도 않고. 왜냐하면 그렇기 때문에 가상화폐, 암호화폐 하면서 차세대 화폐입니다 라고 하면서 컨트롤을 못합니다. 시장에 맡겨야 됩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애초에 논외의 얘기예요. 이거는 컨트롤이 아니라 압박을 넣을 수도 있어서 무너뜨릴 수도 있는 거예요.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시 얘기를 돌아가자면 미국 정부가, 각국 정부가 리브라를 컨트롤하는 이유는 리브라가 총대를 매는 페이스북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각국 IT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못했던 행동, 쉽게 얘기하면 화폐 컨트롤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기에 미국 정부나 각국 정부가 리브라를 없애거나 아니면 컨트롤을 해야 된다라는 마인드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트럼프 대통령이 첫 번째, 은행 시스템에 준하는 그런 방침으로 리브라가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 건 내가 이 미국이 리브라를 컨트롤을 해야 된다라는 마인드고, 두 번째, 그래서 리브라가 이거를 안 하면 내가 이 안전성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이 신뢰할 수 없는 화폐다 라면서 물어뜯은 게 이런 내용 때문에 그런 거예요. 두 번째 이유는 좀 약했네요. 어쨌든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 페이스북이 벌금 폭탄 5조 9천억, 5조 9천억이죠. 벌금 폭탄의 이유 말씀드렸어요. 왜? 개인정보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본보기로 5조 9천억이라는 어마어마한 벌금을 미국 FTC가 부과해요. 이거는 정말 잘하는 행동이에요. 왜냐하면 개인정보라는 게 진짜 값어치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또 뭐 아이러니한 얘기는 그거예요. 미국 정부가 뭐 사찰이나 국민들 사찰을 그렇게 했는데 <laughs> 뭐 페이스북을 뭐 공격했다 이런 건 뭐 아이러니한 얘기지만 뭐 어쨌든 그거는 anyway로 하고, 그 다음 얘기가 이 리브라 암호 음모론이죠. 그거 관련된 가상화폐 얘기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미국 정부나 국회에서 개인정보 보호 기준을 해서 페이스북에 강력한 벌금을 부과해요. 근데 IT 기업, 대기업들이나 반독점 압박에 벌금까지 이번에 어마어마하게 물렸기 때문에 아마 페이스북은 이제 정부 눈치를 계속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리브라가 애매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음모론이라고 하는 거는 팩트가 아니에요. 아직은 누가 대놓고 얘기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실을 껴맞춘 거니까. 근데 페이스북이 추진하는 리브라가 미국 정부에 계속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를 다 설명을 했어요. 왜? 리브라가 가상화폐인데 이게 미국 정부가 갖고 있는 통화 시스템을 조금이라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이거를 컨트롤을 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럼 오늘 얘기 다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핵심은 뭐냐? 미국 정부가 문제가 아니에요. 모든 정부가 이 화폐 시스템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권위를 건드리는 세력들을 항상 퇴치를 했어요, 지금까지. 그게 이번에도 똑같은 일들이 벌어질 것인지 아닌지 이게 이제 우리의 관심사다 이거예요, 결국은. 왜? 물론 리브라가 그만큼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미국 정부가 컨트롤에 지금 자꾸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만약에 미국 정부의 이 묵인, 이 미국 정부가 컨트롤할 수 있는 리브라로 탄생돼서 통용이 된다면 리브라가 잘 될 거예요, 그때는. 왜? 리브라가 가상화폐라든 뭐 페이스북이 총대를 매서 각국 IT 기업들이 정말 같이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만들어서 보급화돼서 잘 되면 아무 이상이 없어요. 왜?
미국 정부가 뒤에서 컨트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얘기의 핵심은 이거다 이거예요. 만약에 페이스북이 미국 정부가 컨트롤하지 마세요라고 거부 반응을 하면 아마 엄청난 폭격을 맞게 될 겁니다. 우리는 요거를 조만간 그리고 미래에서 계속 확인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괜찮다고 생각이 드시면 언제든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매일 유튜브 업로드 하니까 정보가 전달될 겁니다. 내용 이상하다, 말도 안 된다 라고 하면 아시죠? 댓글 부탁드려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